심은 지 4주 만에 보는 바위솔들입니다. 일부는 문제가 좀 있고 대부분은 멀쩡하게 이렇게 잘 살고 있고 번식을 하고 있네요. 그래서 이게 비가림, 원두막에 비가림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잘 자라는 것 같고요. 이런 애들은 굉장히 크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초이스도 잘 자라고 있고요. 왕관도 아주 잘 자라고 있고, 특히 여기가 단단합니다. 단단. 능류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, 조그마한 자구들이 많이 커졌습니다. 이거는 원래 집에 있던 거미줄 바위솔인데 얘들은 뭐 워낙 생존 능력이 강하더라고요. 잘 자라고 있고, 윌리엄도 안녕하시고요. 근데 홍학은 이렇게 좀 문제가 좀 있습니다. 여기 집에 있던 원래 거미줄도 번식을 왕성하게 해대고 있고요. 얘도 마찬가지. 얘는 캥거루 자구 잘라서 심어놓은 거 잘 크고 있고, 여기 삼색이가 좀 문제가 좀 생겼고요. 같은 화분에 있는 이 삼색이는 그냥 잘 크고 있고, 보르도와인이 좀 문제가 생겼고, 브론즈 파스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능견도 잘 자라고 있고, 그 다음에 잉글랜드 칼카리움도 잘 자라고 있고요. 얘도 데니도 잘 자라고 있네요. 베이비스타 잘 자라고 있고, 선셋은 밑에 하엽이 많이 지고 있습니다. 먹바위솔은 좀 이렇게 진짜 좀 먹은 것처럼 패이는데, 다음에 살충제와 살균제를 좀 치도록 하겠습니다. 연화바위솔 잘 크고 있고, 익소르나, 그 다음에 캥거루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또 좀 안으로 들어가서 유토피아는 유토피아로 떠나셨네요. 지중화 잘 자라고 있고요. 하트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마호가니도 하엽이 많이 졌고요. 백해도 잘 자라고 있고, 이쪽 애들 다 잘 자라고 있는데, 일부 이름표가 바람에 떨어지는 건지 짐승이 손을 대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붉은 바위솔 잘 크고 있고요. 얘는 이름이 선셋이죠. 그 다음에 벨벳 잘 크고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다시 돌아와서 로즈 봉황, 그 다음에 델러스, 그 다음에 아페트론, 부엉이, 그 다음에 이 봉황, 루저, 알붐, 굉장히 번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매화. 매화는 물을 좀 덜 줘서 그런지 좀 삐리삐리 하고요. 아폴로 로즈, 파인, 다 잘 자라고 있네요. 텍트룸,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 여기서 핵심은 여름에 물을 줄 것인가 말 것인가요. 그래서 제가 여러 유튜버 분들께 물을 주지 마라 라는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, 혼자 생각에 물을 너무 안 주면은 얘들이 뭘 먹고 자라나 하는 걱정이 있었습니다. 이 비가림이 되어 있는 상태고, 올해 이쪽이 또 굉장히 가물었어요. 비가 찔끔 오고 말고 찔끔 오고 말고 해서 전체적으로 가물었기 때문에 얘들이 어떻게 자라나 해서 물을 2주 단위로 한 번씩 주고 있습니다. 주고 있는데 일부 죽은 게 물을 줘서 죽은 건지 어떤지는 알 수 없는데, 현재 물을 준 애들이 대체로 잘 자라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적절하게 물을 주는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아무래도 정자 위기 때문에 바람이 좀 치겠죠. 그래서 물을 줘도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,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바닷가랑 기온이 다른 지역보다 많이 올라가질 않아요. 다른데 35도 올라가도 이게 30도 밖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4주째 되는, 심은 지 4주째 되는 바위솔들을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 기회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